2023 MAMA 어워즈, 2023 MAMA 어워즈에서 방탄소년단, BTS의 정국, 뉴진스, 그리고 아이브의 무대를 감상할 수 있을까요? 이 의문이 8일 서울 강남구 논현동 SJ쿤스트할레에서 진행된 2023 MAMA 미디어데이에서 떠오르고 있습니다. 행사에는 호스트인 전소미와 박찬욱 엠넷 사업부장, 이선영 컨벤션 콘텐츠 기획팀장, 이영주 PD, 신유선 PD, 그리고 이영진 PD가 참석했습니다. 이미 1차 및 2차 라인업이 공개되었는데 그 안에는 에이티즈, 이니, 제이오1, 니지우, 리아이즈, 동방신기, 자이커즈, 지로바세yon, 팀, 보이넥스트도어, EL7 지업, 엔하이픈, 여자, 아이들, 케플러, 더 세라핌, 세븐틴, 스트릿 우먼 파이터, 그리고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방탄소년단, BTS의 정국, 뉴진스, 아이브와 같이 오래 활발히 활동한 아티스트들이 라인업에 포함되지 않아 팬들 사이에서 아쉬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결정이 나면 공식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에 대해 박 사업부장은 출연에 관한 논의는 진행 중입니다. 현재로서는 자세한 내용을 이야기하기 어렵습니다라고 답변하여 팬들의 기대에 대한 답변을 피했습니다. 한편 2023 마마는 국내 시상식으로는 최초로 도쿄돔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행사의 호스트로는 배우 박보검과 가수 전소미가 선정되었으며, 전소미는 챕터 1에서 진행을 맡고 2017년부터 대표적인 호스트로 활동한 박보검은 챕터 2의 진행을 담당할 예정입니다. 2023 마마는 28일과 29일 양일간 일본 도쿄돔에서 열리게 될 예정입니다.